안녕하세요, 울산큰고래 그리고 고래 패밀리입니다. 자, 오늘의 울산큰고래 게리모드 컨텐츠 폭탄 넘기기! 자신에게 주어진 지문을 다 읽어야 다음 사람에게 핵이 들어있는 시한폭탄을 넘길 수 있는데요. 발음이 꼬이거나 지문을 잘못 읽으면 처음부터 다시 읽어야 합니다. 주어진 시간 삼십 초가 지나면 핵이 빵! 터지는 거죠. 자, 그럼 모두 동그랗게 서주시고요. 자, 삼십 초 갑니다.
네.
네. 자, 시작. 창조경제 실현에 앞장설 컨텐츠 전사를 찾습니다.
제이 회 글로벌 창의 컨텐츠 크리에이터 공모전.
접수 기간은 이천십오 년 삼월 삼십일부터 오월 십칠일까지.
그렇지.
공모 내용은 웹드라마 삼 분 이내 파일럿 영상, 라이프스타일 칠 분 이내 영상입니다.
그렇지.
접수 방법은 홈페이지 또는 창조경제타운 접속, 로그인 후 참가 신청, 영상 업로드.
입상 특전으로는 융합형 컨텐츠 기획안 콘테스트 참가 자격 부여, 글로벌 비투비 온라인 마켓플레이스를 통한 영상 유통까지
빨라진다.
선발된 육십 개 팀에게 각 오십만 원 상금 지급.
모여라 세계로다가!
컨텐츠 전사들이여!
아!